예, 안녕하세요. 하태봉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낙산길 성곽길로, 예, 도보 운동 겸 적절한 장소에서 TV를 시청하는데, 예, 조명이 어둡네요. 예. 중요한 조명이 저기 있는데, 저 성곽길 뒤에 보이시죠? 여기 조명이 너무 좋아서 왔는데 공간이 너무 없는 협소한, 다니다 보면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구독자를 저를 늘려주셔야 될 게 소통이 안 되고 있어요. 제 방송은 소통을 하고 싶은데, 예, 어서 천이 돼서 항상 퇴근 후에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금요일 9시를 넘기고 있는데, 상당히 배달 일은 바쁠 수도 있으나 없으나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예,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그게 돈을 버는 일이든지 취미생활이든지 아니면 저처럼 퇴근 후에 누구를 위해서 잘 보이려고 하는 것보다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충실하다 보면 자기 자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조명 너무 좋네요. 아, 여기 암벽 등반하고 싶어집니다, 갑자기. 예, 넘어지면 머리 깨집니다. 딱 암벽 등반을 맨손으로도 할 수 있는, 스포츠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낙산길? 예, 낙산길입니다. 다시 그냥 도로네요. <laughs> 산이 나올 줄 알았는데 다시 도로입니다. 아, 이런 험할 수가. 공간이 없습니다. 아까 첫 번째 봤던 장소가 맞네요. 첫 번째 봤던 장소가 카페인데, 카페, 아, 여기 밝고 좋네요. 주차장. 여기 좋은데? 여기 촬영할까? 갑자기 이 주차장 문이 열리면 저희 주거 침입자가 됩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춤춘다고 법적 제한은 없습니다. 예. 아무리 외쳐보아도 바람 많이 부네요.
현실감이 떨어져서 촬영 중단. <laughs> 형, 이런 거 자꾸 하면 기분 좋아지잖아. 예, 좋아진 건 아니고, 예, 장소가 <laughs> 협소합니다. 아, 바로 제가 왔던 그 자리네요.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콧구멍 보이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아, 열심히 저기 배달 대행 하시는 분 보면, 아, 저도 이 시간에 코를 띄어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분위기 반전이 있는 남자, 이렇게 공연 문화를 선도하는 공연의 핵심, 공연의 다이나마이트, 폭탄이죠, 폭탄. 자, 쉬어가는 타임에 4분을 지나고 있네요. 하태봉 TV와 함께. 지금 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이거? 아, 제 소리 아닙니다. 옆에서 누가. 아, 이거 중단해야 될 것 같다, 진짜. 잠시만요. 잠깐 중단할게요. 장소 못 찾아. 장소 찾자, 말리. 예. 다시 이어서 이동을 했어요. 오늘은 돈암동에서 길거리에서 춤추기보다 그냥 조용한 데서 춤추고 싶었습니다. 지금 약간 두통도 있는데 뭐 아프다고 해서 뭐 할 건 해야죠. 아프다고 해서 안 하는 거 없습니다. 뭘요? 1일 1, 1, 1, 1춤. 아, 여기 그 상가 건물 몰래 급습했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저 이런 댄스 연습실 차리고 싶어요. 여기다가. 아, 진짜 문이 지금 잠겨 있는데요. 여기를 급습하고 싶었지만 이곳은 정말 주거 침입죄가 아닌가. 하여튼 예, 문이 잠겨 있습니다. 여기 제 댄스 학원 차려주실 분, 여기 가능하면, 야, 댄스룸이 엄청납니다. 탈의실은 충분하고 샤워실은 샤워 부스가 없지만 요 정도면은 저기다 거울을 달고 바닥은 그대로 써도 되겠네요. 뭐 거의 바닥은 조금 이제 조금 우드락으로 깔고 방음 정도가 모르겠는데, 아, 정말 좋습니다. 옛날 태권도장인가? 예, 댄스 학원 차려주실 분 찾습니다. 하태봉의 Dance with me. <laughs> 그런 날이 오겠죠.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할게요. 뭐 남의 지원을 받습니까? 10년이 걸리든 20년이 걸리든. 아, 오늘 좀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이제 개인 블루투스인데 블루투스를 제가 망가뜨렸어요. 그래서 블루투스를 다이소 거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블루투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블루투스 5,000원짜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정말 심플하고요. 음질 쓸만합니다. 혼자 듣기 좋아요. 다이소 용품 블루투스. 네. 요거를 제가 블루투스 좀 큰 거 하나 살 건데 요거를 누구에게 선물을 줄까 생각 중입니다. 문제를 내서 다 맞히는 분에게. 오늘 방송에 아까 그 낙산길, 낙산공원, 낙산길에서 하태봉이 몇 분에 무엇을 하였는가, 어떤 소리인가, <laughs> 이것은 무슨 소리인가 <laughs> 맞히신 분에게 요거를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블루투스 더 큰 게 올 때요. 요거 얼마 안 썼습니다. 신품. 예, 배터리 그냥 핸드폰 충전기예요. 어댑터가. 여기는 어디냐면 도남동에 있는 어느 아파트의 작은 공간인데요. 아니, 연습실 아니에요? 연습실? 오씨. 예, 여기서 제가 오늘 범행 현장, 무슨 범행 현장, 확 그냥 <laughs> 여기 오늘의 주간 아이돌, 오늘의 춤은 숀 노래, 그거 있잖아요. 아무리 외쳐보아도 듣질 않는 것 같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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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숀의 그 멈춤 시간 속, 그 멜로디에 제가 오늘 며칠 전에 듣다가 와, 이 노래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 안녕하고 다시 스타트하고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스탠바이 됐어? 예, 스탠바이 준비됐습니다. 오늘 힘들어 보인다. 아니, 안 힘들어. 나 지금 파워업이라니까. 배는 좀 나왔는데 나시 입고 할까? 아, 맘대로 하세요. 예. 예.
시간 속 잠든 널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결국엔 여행을 끝내 이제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 힘들게 삼킨 이별도 다 그대로인 걸. 수없이 떠는 길 위에서 난 너를 발견하고 비우려 했던 마음은 또 이렇게 너로 차올라. 발걸음의 끝에 늘 네가 불빛죠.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조용히 잠든 방을 열어 기억을 꺼내들어. 부서진 시간 위에서 선명히 너는 떠올라. 길 잃은 맘속에 널 가둔 채 살아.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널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세상을 뒤집어 찾으려 해. 오직 너로 완결된 이야기를. 모든 걸 잃어도 난 너 하나면 돼. 빛이 다 꺼진 여기 나를 안아줘. 눈을 감으면 소리 없이 밀려와. 이 마음 그 위로 넌 또 한 겹 쌓여가. 내겐 그 누구도 아닌 네가 필요해. 돌아와 내 곁에 그날까지 I'm not done.